양언니의 우당탕탕 이삿날.
짜잔, 이사 갑니다. 아직 실을 게 많이 남아가지고 경비 아저씨가 다 실었어요? 그랬더니 여기 기사님이 아직 멀었어요! 이러고 올라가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볼게요.
십구 층 문이 닫힙니다.
네. 안녕 센트럴. 너무 아쉽네요. 어? 여기 잘 보이나? 히히. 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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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 아, 잠을 한숨도 못 자가지고 지금 꼴이 말이 아닙니다. 너무 걱정하느라 잠을 못 자가지고. 아휴. 안녕, 나의 십구 층.
십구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문이
이사의 흔적. 어, 우와, 침대 들어갔네, 세상에. 짱이다. 하, 이렇게 다 뺐습니다. 많은 짐을. 정든 곳이여. 안녕이다잉. 하, 왠지 마지막 주차입니다. 이 집에서의 마지막 주차. 그동안 좋은 데 있었지. 수고 수고. 여러분, 그럼 이제 새 집으로 라구니와 함께 출발. 아, 이쪽이지. 어, 정신이 없네. 정신이 없어. 날 반겨주는 건 너뿐. 어, 짐이 한가득이에요, 차에도. 응? <laughs> 여러분, 이거 보세요. 새 집이 너무 더럽다고 하니까 잔잔이가 지금 미리 와서 페인트 칠을 하고 있답니다. 세상에.
안녕하세요. 양피디의 친구, 양떼목장의 공식 도우미 잔잔입니다.
짜자잔.
음, 어, 오늘은 양피디가 이사하는 집에 어, 페인트 칠을 하려고 먼저 왔어요. 지금 양피디는 열심히 예전 집에서 이사를 하는 중이고요. 양피디가 새로 이사오는 집에 누런 벽지가 너무 마음에 안 든다고 어제 하루 종일 징징거렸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아이의 기분을 풀어줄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제가 페인트 칠을 직접 해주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금 벽지가 전 집 주인이 너무 지저분하게 썼는지 이렇게 좀 누런데요. 페인트 칠은 예정이 없던 거라 너무 갑자기 결정이 된 거라서 어제 동대문에 있는 눈꼬리닷컴이라는 제가 좋아하는 셀프 인테리어 샵에 가서 페인트 도구를 가지고 왔어요. 페인트는 제가 선물로 해줄 예정이라 그렇게 비싸지 않은 거. <laughs> 비싼 건 너무 비싸서. 자, 먼저 페인트 칠하려면 마스킹 테이프로 음, 묻으면 안 되는 곳들을 무-, 어, 붙여야 된대요. 이걸 도양? 도양? 보양?
야, 너 되게 페인트 칠해본 사람 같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완전 엄청 전문적인 애인가 봐, 세상에.
사실 저도 벽은 처음입니다.
어머, 언니 너무 멋져요.
저도 벽은 처음이에요.
언니 이거 시-, 양말에 페인트 괜찮아요?
어, 그럼요. 다 버릴 거 생각하고 가지고 왔어요.
<laughs> 노동복인가요?
그럼요. 노동복 중에 제일 예쁜 노동복이에요.
어허, 멋지네요. 인사 한번 해주세요.
여러분, 양피디랑 친해지지 마세요.
<laughs> 이 꼴 납니다.
양피디랑 친해지고 싶은 분은 다시 한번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 후회 중이에요.
이렇게 더러운 집을. 오, 정말 속이 다 시원하네요.
슈. 뭔가 또 나도 칠하면서 카타르시스가 느껴지긴 한다.
<laughs> 정말 이상한 사람.
깨끗해지는 이 모습.
와, 야, 너 손 장난 아니야. 지금 진짜 일하는 사람 같아.
나?
응.
야, 일하는 사람이야.
야, 옷 장난 아닌데, 맞지?
나 이거 지금 아니, 아니.
<laughs> 언니, 제가 뭐 좀 도울까요?
제발.
이게 단, 단호하게 아니라고 하네?
이런, 어, 이런 섬세한 곳은 너의 손길이 필요가 없어. 있어, 안 돼.
<laughs> 너의 손길,
다 된 밥에 양예진 뿌리기.
너의 손길을 부러워한다. 어, 진짜 깨끗해졌다. 이 눈물 날 뻔했는데.
그래.
아니, 지금 페인트가 웬 말이냐고요. <laughs> 언니 진짜 노동하시는 분 같잖아요.
아, 자기야, 사모님 <laughs> 방해되시니까.
<laughs> 여러분, 제 이것 좀 보세요. 정말 옛날, 옛날 에어컨이죠?
네, 그리고 저 에어컨 키면 진짜 병 걸리고 죽을 수도 있어.
정말 얼마나 더러운지 진짜 키면 병 걸리고. 여기 보이시죠? 이거 대체 무슨 일일까요? 여기서 뭘 하신 걸까요?
그리고 콘센트는 진짜 반드시 새 걸로 사고 교체를 해야겠어.
네. 네, 콘센트도 진짜 더럽고, 이거 근데 사실 여러분 입주 청소를 한 거랍니다.
뭘 한 거라고?
입주 청소요.
어, 그치. 입주 청소.
정말 깨끗하게 한 건데
입주
정말 옛날 보일러. 여러분, 저 이런 집에 왔습니다.
근데 이 집을 구한 동기가 난 궁금해.
이 집을 구한 동기요?
어, 이, 왜 이 집을 선택하게 되었는가?
아, 지금 이 집!
어, 이 집.
여기가 지금 넓잖아요, 일단.
아, 다 가격 대비?
어, 가격 대비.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지금, 지금 이렇게만 봐도, 아, 안 보이네. 지금 제가 여태껏 봤던 집, 그 이 가격에 제일 넓었어요. 다 막 육 점 오 평, 칠 평, 그 넓어야 칠 평 이랬는데 얘는 무려 팔 평.
음,
<laughs> 그래서 그래, 이 가격에 내가 어딜 가나 해서 일단 왔는데, 어, 잔잔님의 손길이 닿으니까 확실히 나아져서 마음이 나아졌어요.
음, 맞아, 맞아. 음.
저 기억나시죠? 어제 울었던 거? 역시 사람은 다 안 잘해도 된다. 저런 친구를 두면.
우리 예진이 친주다.
그리고 저녁에 또 다른 귀인들 분께서 와주셔서 또 일을 해주실 계시. <laughs> 자, 저는 빨리 이쪽 면에 약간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고 싶네요.
어디야?
여기요.
아, 거기?
네. 어, 이제 극적으로 드디어. 어우, 언니 멋지네요.
진짜 여기 부분, 여기 부분이 진짜 극적이야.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와, 이거 벌써 칠한 거 안 칠한 거 티나시죠?
빠라바람 빰.
우! 아, 드디어 벽이 깨끗해지고 있어요.
빠라바람.
따란따란. 야, 이삿날 페인트 칠하는데도 우리밖에 없을 거다, 그죠?
어, 맞아.
다 미리미리, 아, 진짜 이래서 집주인 잘 만나고 다 잘해야 된다고.
그것도 친구가 해주는 집은 너밖에 없어.
와, 저것 봐. 무시. 저것 좀 보라고! 막 이래. <laughs>
짠! 어, 여기 무슨 얼룩이, 검은 얼룩이 있는데 있었네?
그래도 여기 이모님께서 네 칭찬 많이 하셨으니까.
왜 너는 안 해줘? <laughs>
<laughs> 저는 칭찬에 인색한 편이라 가지고요.
내가 듣고 싶은 건 네 칭찬인데?
<laughs> 오, 너무 깨끗하다.
<laughs>
제가 속상한 이유 중에 하나가, 네, 이게 또 여러분 잠기지 않습니다.
여기 조심해. 아, 안 열려.
<laughs> 이런 문제가 있는데 집주인께서 아, 뭐 십삼 층인데 누가 들어오겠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조치를 해주지 않으셨다. 이렇게 살아야 한다.
예진이네라면 들어올 수도 있어. 저희는 다 일어나니까.
여기 이사하는 지하주차장인데 제가 옆차를 긁었답니다. 후후후후 긁혔어요. 근데 막상 또 보니까 비엠더블유인 거야. 알고 보니까 이거는 지금 잔잔이 차. 그래서 어휴, 세상에 잔잔이 차를 긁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남의 차를 긁은 건 한 번도 없었거든요. 라군이 타면서. 와, 나 일진이 오늘 약간 살면서 남의 차 긁은, 그러니까 이삿날 약간 많이 힘든 것 같습니다. 후, 이제 또 은행 업무를 보러 가야 돼서 잔잔이한테 일단 사진을 다 보냈고, 아휴, 진짜 너무 오늘 처음 이사부터 너무, 아, 부동산 일까지 너무 힘들어가지고 조금, 아, 멘탈이 너무 마음이 급했나 봐요. 빨리 가서 뭘 해야 된다 생각에 차를 너무 늦게 좁게 뺐어. 아, 저도 남의 차 긁는 게 처음에 너무 깜짝 놀랐고, 그게 또 잔잔이 차라 더 깜짝 놀랐고, 그 와중에 해결할 일은 산더미인데 해결할 일도 안 끝났는데 일이 늘어난다는 게 너무 빡치네요. 여러분, 우당탕탕 이삿날입니다. 하, 남하고 안 싸우는데 뭐 잘 되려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겠죠? 하, 그럼 여러분, 이제 대출을 위해 은행 업무를 보러 다녀오겠습니다. 아, 정말 이사는 큰일이야. 아, 밖에서 나와서 보니까 좀 많이 긁혔네요. 잉. 아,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멀쩡 잘 타고 다니나 했더니. 하, 휴, 액땜을 아주 크게 합니다. 잉.
어, 예진이가 서랍의 높이가 너무 높아서 싫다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면 높일 수 있나 버릴까? 그러길래 야, 이 멍청아, 다리를 빼면 되지 않겠니?
그래서 다리를 벌리고 있어요.
해서 다리를 빼놨습니다.
저는 직관, 직관 중입니다.
멍청멍청하죠?
오! 됐다.
됐어, 좋아.
굿! 낮아졌어요.
자, 이제 조심해. 너 여기 가시 조심해라.
멋진데, 오, 잔잔 언니 멋진데요?
아, 이제야 칭찬 한마디 듣네.
<laughs> 잔잔님 뭐 하세요?
예진이가 낮아져서 못 살겠다 그래서 밟기.
대다 대다.
잔잔님 최고시다. 아이고 대다. 여러분, 지금 벌써 이렇게 밤이기. <laughs>